최근 한국어 교육을 이야기할 때 프랑스도 빼놓을 수 없는 나라가 되었는데요. 프랑스에서 한국어는 프랑스 대입시험인 바칼로레아에서 제1, 제2 외국어로 필수 선택 과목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전 세계적으로 한국어의 가치가 드높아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 사연의 주인공 누르는 프랑스 파리대학교 입시에서 10일의 경쟁을 뚫고 한국학과에 합격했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에서 한국학을 공부하고 있는 22살 누르라고 해요. 파리의 어느 추운 비 오는 날이었어요. 회색 구름이 끝없이 펼쳐져서 모든 것이 조용하고 차분하게 느껴졌죠. 저는 작은 카페에 앉아 있었는데 창가에 있는 저희 단골 자리에서 유리창을 타고 흘러내리는 빗방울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제 앞에는 부드럽게 빛나는 노트북이 있었고 제가 적어도 두 번은 본 한국 드라마가 재생되고 있었어요. 카페의 소리는 점점 사라지고 저는 화면 속에서 펼쳐지는 이야기 속에 빠져들었어요. 저는 이 카페가 참 좋아요. 따뜻하고 아늑해서 은은한 조명과 신선한 커피 향이 가득하죠. 의자는 조금 낡았고 테이블은 가끔 흔들리기도 하지만 그런 점들이 이곳의 매력을 더해요. 집은 멀리 있지만 이곳은 마치 집처럼 편안하게 느껴져요. 이 도시에 오래 살았지만 최근에 뭔가 제 안에서 변했어요. 처음에는 그저 한국 드라마에 관심이 생겼지만 이제는 제 세상이 온통 한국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처음 한국 드라마를 접한 건 우연이었어요. 어느 날 저녁, 새로운 영상을 찾아보다가 태양의 후예라는 드라마를 클릭하게 됐죠. 그때는 그 한 번의 클릭이 제 인생을 바꿀 줄 몰랐어요. 첫 회부터 완전히 빠져들었어요. 그 언어는 정말 아름다웠어요. 마치 따라 부르고 싶은 노래 같았죠. 문화도 너무 신기했어요. 제가 알던 것과는 전혀 달랐거든요. 모든 장면이 저를 더 깊이 그 세계로 끌어당기는 느낌이었어요. 그 후로 더 많은 드라마를 보고 한국 음악을 듣고 한국 역사에 관한 글을 읽기 시작했어요. 이제는 단순히 드라마를 보는 것만으로는 만족할 수 없었어요. 저는 그 언어, 그 문화, 그 뒤에 있는 사람들을 이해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한국어를 공부하기로 결심했어요. 제 친구들과 가족들은 그 결정을 이상하게 여겼죠. 그들에게는 지구 반대편의 언어였고 실용적이거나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특히 부모님은 이해하지 못하셨어요. 만약 제가 다른 언어를 배우고 싶다면 중국어나 일본어처럼 더 실용적인 언어를 배우는 게 좋다고 생각하셨거든요. 그 언어들이 미래에 더 도움이 될 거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실용성에는 관심이 없었어요. 한국어에는 저를 끌어당기는 무언가가 있었고 그것을 말로 설명할 수 없었어요. 처음 부모님께 그 결정을 말했던 순간을 아직도 기억해요.
저희는 저녁 식사를 하고 있었고 식기들이 부드럽게 접시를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죠. 며칠 동안 어떻게 말할지 연습했지만 막상 그 순간이 오니 여전히 긴장이 됐어요. 저 한국어 배우기로 했어요. 저는 자신감 있게 말하려고 했죠. 엄마는 포크를 들고 있던 손을 멈추고 저를 바라보셨어요. 한국어? 라고 되물으셨어요. 마치 잘못 들은 것처럼 말이죠. 왜 한국어야? 그냥 흥미가 생겨서요. 제가 대답했지만 저조차도 그 말이 약하게 들렸어요. 아빠는 한쪽 눈썹을 올리셨어요. 흥미가 있는 건 좋지만 그걸로 뭘 할 수 있겠니? 중국어나 일본어가 더 쓸모 있지 않겠니? 저는 이런 반응을 예상했어요. 부모님의 걱정을 이해할 수 있었죠. 한국어를 배우는 것이 논리적인 선택은 아니었지만 그것만이 저에게 맞는 선택이었어요. 잘 모르겠어요. 저는 솔직하게 말했어요. 그냥 정말 배우고 싶어요. 그 후로 부모님은 별다른 말씀을 안 하셨지만 제 결정을 완전히 지지하는 것 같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그들의 의심이 저를 막을 수는 없었어요. 처음으로 저는 제 길을 걷는 것 같았고 그게 정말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한국어 공부를 시작했어요. 쉽지는 않았어요. 한글, 문법, 어휘 모든 것이 처음에는 너무 어려웠어요. 매일 밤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발음 연습을 하고 단어를 외웠어요. 공부할수록 그 언어에 더 빠져들었어요. 새로운 단어를 배울 때마다 작은 승리를 얻은 것처럼 느껴졌어요. 마치 한국이라는 매력적인 세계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한 걸음이었죠. 그리고 그건 단순히 언어 때문만은 아니었어요. 그 뒤에 무언가 더 깊은 것이 있었어요. 정확히 설명할 수는 없었지만 한국어를 배우는 것이 저를 어디론가 이끄는 것 같았어요. 그게 단순한 취미 이상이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가끔은 운명이라고 생각했어요. 이 언어와 문화를 알게 된 데는 어떤 이유가 있었을까요? 중요한 무언가 혹은 누군가에게 이끌리고 있는 걸까요? 그 질문들에 대한 답은 없었지만 미래를 생각할 때마다 이상한 설렘이 느껴졌어요. 오랜만에 일상에 반복된 흐름에서 벗어난 것 같았어요. 뭔가 새로운 것, 흥미로운 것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것이 무엇인지는 아직 몰랐지만 계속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밖에서는 여전히 비가 내리고 있었고 창문에 부딪히는 빗소리가 저와 함께하고 있었어요. 이 카페의 따스함이 마치 담요처럼 저를 감싸주었고 잠시 동안 저는 완전히 평화로움을 느꼈어요. 제 인생이 조금씩 변하고 있었고 저는 그 변화가 어디로 이끌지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노트북을 닫고 커피 한 모금을 마시면서 저도 모르게 미소를 지었어요. 이건 단지 시작일 뿐이었죠. 대학 2학년 여름, 제 인생은 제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크게 변화했어요. 제가 스스로에 대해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과 제 미래는 한순간에 완전히 달라졌죠. 수년간 서울을 방문하는 것이 제 꿈이었고 드디어 저는 대학의 교환학생 프로그램에 참가 합격 통보를 받았어요. 프랑스를 떠나는 비행기에 앉아 한국의 익숙한 푸른 바다와 초록빛 산이 인천국제공항을 향해 내려가는 장면을 보면서도 그 순간이 믿기지 않았어요. 드라마에서 수천 번 본 그 장소에 제가 실제로 도착하게 된 거죠.
오랫동안 꿈꿔온 그 순간을 이제 눈앞에서 마주하고 있었어요. 비행기가 착륙하자 긴장된 흥분이 한꺼번에 밀려왔어요. 공항을 빠져나와 제가 동경해왔던 그 세계에 발을 내딛었을 때 모든 것이 낯설면서도 익숙하게 느껴졌어요. 길거리 음식의 냄새가 공기를 채우고 한국어로 들리는 대화 소리가 저를 둘러쌌으며 서울의 빠른 생활 리듬이 거리를 가득 메웠어요. 이 모든 장면이 마치 제가 파리에서 보았던 드라마 속 한 장면처럼 느껴졌어요. 서울에서의 날들은 탐험으로 가득 찼어요. 활기찬 동네를 거닐고 경복궁 같은 역사적인 명소를 방문하며 다양한 한국 음식을 맛보는 데 열중했죠. 비빔밥을 맛보고 떡볶이의 매운맛을 느끼고 길거리에서 호떡의 달콤함을 즐겼어요. 서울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매력적이었지만 그 흥분 속에서도 저는 약간의 허전함을 느꼈어요. 제가 그토록 원하던 곳에 왔지만 뭔가 부족한 기분이었어요. 어느 저녁, 저는 한강가에 앉아 도시의 불빛이 물에 비치는 모습을 바라보며 그 넓은 도시의 무게가 저를 짓누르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고요하면서도 약간 외로웠죠. 그때 갑자기 휴대폰이 울렸고 예상치 못한 메시지를 받았어요. 대학교에서 현지 멘토를 배정해 주겠다는 내용이었죠. 그의 이름은 서준이었어요. 우리는 다음날 인사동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인사동은 전통 공예품, 예술, 찻집들로 가득한 활기찬 동네였어요. 그저 도시를 둘러보고 조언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을 만나게 될 거라는 것 외에는 별다른 기대가 없었어요. 그런데 약속 장소에 도착해 작은 전통 찻집 앞에서 그를 처음 본 순간 제 심장이 한번 크게 뛰었어요. 서준은 여름 햇살보다 따뜻한 미소로 저를 맞이했고 우리는 마치 오랜 친구처럼 대화에 빠져들었어요. 웃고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몰랐죠. 처음에는 우리가 좋아하는 한국 드라마나 음식, 배우고 있는 언어 같은 일반적인 이야기로 시작했어요. 하지만 곧 대화는 더 개인적인 이야기로 흘러갔어요. 찻집 안에서 은은한 등불 아래 허브차의 향기가 감도는 그 아늑한 공간에서 우리는 가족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서준은 여수에서 자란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활기차고 생동감 넘치는 해변 도시였죠. 저는 파리에서의 어린 시절을 나누었고 놀랍게도 우리의 경험들이 생각보다 많이 닮아 있었다는 걸 깨달았어요. 서로 다른 세상에서 자랐지만 우리는 모두 그 안에서 새로운 것에 대한 열망을 품고 자랐던 거였어요. 찻집을 나와 인사동 거리를 거닐면서 무언가가 바뀌었어요. 해가 지면서 도시 전체가 황금빛으로 물들었고 저는 처음으로 서울에서 진정한 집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그 장소 자체 때문이 아니라 함께 있는 그 사람 때문이었어요. 서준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마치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는 느낌이었어요. 이제는 단순히 도시를 탐험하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을 그와 함께 나누는 것이 중요해졌어요. 그 후로의 날들은 빠르게 흘러갔어요. 우리는 거의 매일 함께 시간을 보냈어요. 명동의 번화한 거리를 거닐고 북한산 국립공원의 평화로운 산책로를 오르고 작은 카페에 앉아 몇 시간 동안 끝없는 대화를 나누었어요. 한국의 언어와 문화를 배우기 위해 이곳에 왔지만 이제는 그보다 더 깊은 무언가를 배우고 있었어요. 저 자신에 대해, 그리고 우리가 사람들과 맺는 관계에 대해 말이죠. 우리 세계가 아무리 달라 보여도 결국은 같은 것을 추구하고 있음을 깨달았어요. 우리의 빠르게 발전하는 관계가 마치 숨쉬는 것처럼 자연스러웠어요. 서준은 저를 그의 친구들에게 소개해 주었고, 어느새 저는 단순한 여행객이나 학생이 아니라 그의 삶의 일부가 되어가고 있었어요. 서울은 이제 더 이상 낯선 도시가 아니라 제가 속할 수 있는 곳처럼 느껴졌어요. 단순히 명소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경험들을 그와 함께 나누는 것이 저에게 더 중요한 일이 되었어요. 어느 저녁, 우리는 한강을 내려다보는 벤치에 나란히 앉아 있었어요. 제가 한때 외로움을 느꼈던 그곳에서 서준이 저를 바라보며 처음 만났을 때와 전혀 다른 표정으로 말을 꺼냈어요. 도시의 불빛이 물 위에 반짝였고 그 순간 공기는 고요했어요. 그는 잠시 망설이더니 물었어요. 한국에 정착할 생각은 있어? 그 질문은 저를 당황하게 만들었어요. 저는 항상 이번 한국행이 일시적인 것이라고 생각했거든요. 파리로 돌아가 학업을 이어가고 계획했던 미래를 계속 추구할 거라고 믿었어요. 그런데 그와 함께 있는 지금 저는 확신할 수 없었어요. 그의 질문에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떠나고 싶은 마음이 있긴 한 걸까요? 제가 계획했던 미래, 학위와 프랑스에서의 경력. 그것들이 이 순간 앞에서는 너무 멀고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느껴졌어요. 잘 모르겠어. 저는 조용히 대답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이미 답을 알고 있었어요. 그 말을 내뱉는 순간 제 마음속에 있던 감정들이 드디어 명확해졌어요. 저는 단지 그 나라나 문화에 빠진 것이 아니었어요. 저는 그를 사랑하게 된 거였어요. 그 생각이 마치 파도처럼 저를 덮쳐왔고 저는 그 힘에 대비하지 못했어요. 떠나고 싶지 않았어요. 서울도, 여기서 시작된 새로운 삶도, 그리고 무엇보다 서준도 떠나고 싶지 않았어요. 처음으로 저는 정말로 다른 미래를 상상해봤어요. 이곳에 머물고 그와 함께하는 미래를요. 이 도시는 이제 저에게 단순한 장소가 아닌 그와 함께 있어야 할 곳이 되었어요. 이제는 어디에 속할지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 있을지에 대한 문제가 되었어요. 그리고 그 순간 한강가에서 서준과 나란히 앉아있으면서 저는 그 답을 분명히 알았어요. 교환학생 프로그램을 마치고 다시 파리로 돌아왔지만 서울에서의 그 활기찬 에너지가 여전히 제 안에 맴돌고 있었어요. 마치 제 일부를 그곳에 두고 온 것 같기도 했지만 동시에 저는 그보다 훨씬 더 소중한 무언가를 가지고 돌아온 듯 했어요. 그걸 제일 친한 친구들에게조차 완벽하게 설명할 수 없었죠. 그들은 제 주위로 모여들어 제 한국행 이야기, 먹었던 음식들, 방문했던 장소들에 대해 듣고 싶어 했어요. 하지만 그 순간들을 단순히 말로 줄여서 표현할 수 있을까요? 서울이라는 도시, 그리고 한 사람과의 인연이 제 마음 깊이 새겨졌다는 걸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저는 친구들에게 그들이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들을 들려줬어요. 명동의 북적이는 거리, 사찰의 고요한 아름다움, 그리고 해가 진 후 살아나는 야시장의 풍경에 대해요. 하지만 제 마음속 깊은 이야기는 그저 저만의 비밀로 남겨두었어요.
이야기를 나누고 싶지 않았던 건 아니었어요. 그 경험들이 너무 소중하고 가깝게 느껴져서 가벼운 대화 속에서 말하기에는 아까운 느낌이었어요. 서준에 대한 제 감정이 어떻게 자랐는지, 서울의 모든 소리, 냄새, 그리고 풍경들이 제 자신과 어떻게 맞물렸는지를 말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파리 대학교로 돌아왔을 때 모든 것이 익숙하면서도 낯설게 느껴졌어요. 친구들은 강의실을 오가며 과제에 대해 불평하고 최신 드라마에 대해 수다를 떨었지만 저는 그 모든 것과 단절된 기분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공부에 전념하기 시작했어요. 한국어는 이제 단순한 과목이 아니었어요. 제 영혼의 일부가 된 것 같았죠. 새로운 단어 하나를 배울 때마다 단순히 언어를 배우는 것이 아니라 한국이라는 나라, 그 문화, 그 사람들을 이해하는 또 하나의 걸음을 내딛는 기분이었어요. 한국어 교재를 펼칠 때마다 단순히 문법이나 어휘를 배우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제 미래로 향하는 문이었어요. 각 단원을 마칠 때마다 저는 마치 원어민처럼 유창하게 말하는 저 자신을 상상했어요. 단순한 방문자가 아닌 그곳에 속한 사람처럼요. 한국 역사와 문학은 이제 단순한 학문이 아니라 제 삶과도 연결된 이야기들처럼 느껴졌어요. 한국이라는 나라가 겪어온 고난과 승리는 이제 더 이상 멀리 있는 이야기가 아니라 제가 마음속에 담고 싶은 이야기들이었어요. 교수님들도 제 변화를 알아차리셨어요. 토론에서 더 활발하게 참여하고 제 에세이의 깊이와 매일 강의에 대한 열정을 칭찬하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강의가 끝난 후 한 교수님이 저를 따로 불러 세웠어요. 누르, 당신은 항상 좋은 학생이었지만 요즘 뭔가 달라진 것 같네요. 더 열정적이에요. 교수님은 호기심 어린 미소로 말씀하셨어요. 저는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몰라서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냥 세상이 다르게 보이는 것 같아요. 교수님은 한쪽 눈썹을 살짝 올리며 물으셨어요. 왜 그렇게 느끼죠? 이번 교환학생 프로그램에 참가해서 한국에 다녀왔거든요. 저도 모르게 말이 쏟아져 나왔어요. 저에게는 단순한 교환학생 프로그램이 아니었어요. 한국이 마치 집 같았어요. 교수님은 잠시 생각하는 듯 보였어요. 아, 그렇군요. 당신은 그곳과 연결된 무언가를 찾은 거네요. 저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지만 교수님의 말이 맞았어요. 한국과의 연결은 이제 단순히 학문적이거나 문화적인 것이 아니었어요. 감정적으로 깊이 뿌리내린 것이었죠. 서준과의 경험, 저를 감싸 안았던 도시, 그리고 제가 꿈꾸는 미래와 연결된 것이었어요. 처음에는 한국에 대한 제 관심을 의심했던 부모님도 이제는 그것이 단순한 호기심 이상의 것임을 깨닫기 시작했어요. 그들은 처음에는 제 열정을 일시적인 관심으로 여겼죠. 하지만 이제는 한국이 제 정체성의 일부가 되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어요. 저는 단순히 그것에 대해 배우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삶으로 받아들이고 제 미래를 그 주위에 그리고 있었어요.
어느 저녁 식사 후 엄마와 함께 앉아있을 때 엄마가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렇게 한국에 진지할 줄은 몰랐어. 하지만 한국이 내게 중요한 일인 건 알겠어. 저는 엄마의 이해에 감사하며 미소를 지었어요. 그래요. 이제는 그만두고 싶어도 그럴 수 없을 것 같아요. 엄마는 고개를 끄덕이며 가볍게 한숨을 쉬셨어요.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확실히 하고 내 마음에 따르렴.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라는 말이 계속 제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졸업이 다가오면서 제가 정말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스스로에게 묻게 되었어요. 그 답을 알고 있었지만 그걸 추구하려면 신중한 계획이 필요했어요. 저는 한국에 돌아가고 싶었어요. 단순한 관광객이나 임시 교환학생으로가 아닌 그곳에서 인생을 쌓아가고 싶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서준과 함께하고 싶었어요. 우리가 함께했던 시간은 제 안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고 이제 그 감정을 무시할 수 없었어요. 서울에 있을 때는 그 깊이를 충분히 깨닫지 못했지만 파리로 돌아온 지금은 우리가 함께 나눈 것이 얼마나 큰 의미였는지를 분명히 알았어요. 저는 그 없이 제 미래를 상상할 수 없었어요. 졸업을 앞두고 저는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어요. 한국에서의 대학원 프로그램을 조사하며 제 학문적 관심과 맞는 프로그램들을 찾았어요. 한국 대학과 연결된 교수님들께 조언을 구하고 장학금과 펠로우십 신청 방법에 대해 물었어요. 제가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그곳으로 한 발 더 다가가는 기분이었어요. 하지만 동시에 그 결정은 저에게 매우 큰 것이었어요. 파리라는 제가 평생을 살아온 곳을 떠나 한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을까요? 하지만 더 생각할수록 확신이 생겼어요. 한국은 단순히 제가 방문했던 장소가 아니었어요. 이제는 제 일부가 되었어요. 졸업 후 파리로 돌아와서 안정적인 직장을 구하고 이곳에서 평범한 삶을 산다는 것이 더 이상 제 미래의 모습으로 상상되지 않았어요. 제 미래 속에는 저의 도전 정신을 자극시키는 한국이 그리고 서준이 있었어요. 물론 의문도 있었어요. 정말로 한국에서 제 인생을 설계할 수 있을까요? 아직 언어가 서툴고 낯선 나라에서 제대로 자리를 잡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서준은요? 우리는 미래에 대해 깊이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그도 저와 같은 마음을 품고 있을지 확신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우리가 나눴던 순간들, 그가 저를 바라보던 눈빛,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자연스럽게 어우러졌는지를 떠올릴 때마다 제 마음은 그 모든 것이 가치 있는 도전이라고 말해주었어요. 졸업까지 아직 몇 달이 남아있었지만 미래는 이제 더 이상 먼 곳에 있는 불확실한 것이 아니었어요. 날이 갈수록 더 가까워졌고 함께 찾아오는 목적 의식도 커졌어요. 남은 과제를 끝내고 시험을 보고 논문을 쓰는 동안에도 제 마음속에는 이미 한국으로 그리고 그곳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을 서준과 함께하는 미래로 향하고 있었어요. 졸업을 앞둔 지금 저는 그동안 한 번도 가져보지 못한 명확함을 느끼고 있어요. 단순한 K-드라마에 대한 사랑으로 시작된 여정이 이제는 훨씬 더 깊은 의미를 가지게 되었죠. 처음에는 그저 오락이었던 것이 저를 개인적인 성장과 자기 발견의 길로 이끌었어요. 제가 이곳까지 오게 된 과정을 되돌아보면 한국은 저에게 교실 밖에서 배울 수 없는 중요한 교훈들을 안겨주었어요. 그것은 바로 끈기, 언어의 아름다움, 그리고 국경과 시간, 문화를 초월하는 사랑의 힘이었어요. 한때 제가 꿈꾸던 서울살이가 이제 완전히 이루어졌어요. 저는 이제 단순한 방문객이나 학자가 아닌 뿌리를 내릴 준비가 된 사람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처음 인천으로 향하는 비행기에 탔을 때 느꼈던 설렘은 이제 더 깊은 목적 의식으로 가득 차 있어요. 단순히 서울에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곳으로 이주하려고 해요. 이걸 소리내어 말하는 것조차 현실 같지 않아요. 서울로 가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건 이제 꿈이 아니라 제가 매일매일 준비하고 있는 계획이고 현실이 되었어요. 이 결정을 내린 것에 대해 기대와 함께 조용한 자신감도 느껴져요. 비록 짧았지만 한국에서 보낸 시간은 제 마음속에 깊은 흔적을 남겼어요. 그 여행은 단순한 공부가 아니었어요. 마치 집으로 돌아온 것 같았어요. 그곳의 언어 리듬, 사람들의 따뜻함, 저를 너그러이 환영해준 문화 모두가 마치 제가 있어야 할 곳이라는 느낌을 주었어요. 그리고 서준, 그가 있었기에 한국은 더더욱 집처럼 느껴졌죠. 몇 년 전만 해도 저는 한국 남자와 결혼하고 두 문화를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인생을 만들어가는 것을 막연하게 상상하곤 했어요. 그땐 단지 상상 속에서나 가능한 이야기였지만 이제는 그것이 진짜 가능성처럼 느껴져요. 서준과 저는 결혼에 대해 명확하게 이야기한 적은 없지만 우리는 미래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여전히 불확실한 부분이 많지만 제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보면 그건 어디에서 사느냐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 있느냐인 것 같아요. 한국에서 그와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는 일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느껴져요. 마치 이미 다음 장이 쓰여지고 있는 것처럼요. 제 친구들은 여전히 한국에 대한 제 열정과 이주 결정을 신기하게 생각해요. 왜 하필 한국이야? 왜 그렇게 강하게 끌리는 거야? 라고 물어요. 저는 그들에게 설명하려 애쓰지만 제 감정을 온전히 전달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첫 번째로 파리 아파트에서 K-드라마를 정주행하던 그때 이후로 저는 정말 많이 변했어요. 이제 한국은 제 일부가 되어 있어요. 그때는 상상할 수 없었던 방식으로요. 처음에는 제 계획을 들은 부모님도 거리감과 한국에서의 어려움 때문에 걱정하셨어요. 하지만 제가 점점 더 단호해지고 제가 원하는 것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들도 제 결정을 이해하게 되었어요. 이제는 한국이 단순히 제가 관심을 가진 나라가 아니라 제 마음이 있는 곳이라는 걸 알고 계세요. 졸업이 다가올수록 앞으로의 무게감이 커져가지만 그 무게는 제게 목적을 줘요. 저는 서울에서의 대학원 프로그램에 지원할 준비를 하고 있고 장학금을 알아보고 주거지를 조사하고 있어요. 앞으로 몇 달뿐만 아니라 몇 년 동안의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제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에 한 걸음씩 가까워지는 것을 느끼고 있어요. 그렇지만 파리를 떠나는 것은 여전히 씁쓸한 감정이 들어요. 이 도시는 오랜 시간 제 집이었고 부정할 수 없는 마법 같은 곳이에요. 구불구불한 거리, 예술, 역사 모두 제 일부가 되었죠. 저는 이 도시에서 자랐고 이곳에서 스스로를 많이 배웠으며 오늘의 제가 되기까지 성장했어요. 이제 이 삶의 장이 끝나가고 있다는 걸 생각하면 작별 인사가 쉽지 않았어요. 어느 저녁, 저는 마지막으로 세느강을 따라 산책을 했어요. 해가 지면서 물 위에 황금빛이 드리워졌고, 저는 지금까지 저를 이곳으로 데려온 모든 순간들을 떠올렸어요. 처음 K-드라마에 빠져들었던 소녀가 그저 재미로 시작했던 일이 제 인생을 어떻게 바꿔 놓았는지 말이에요. 태양의 후예를 처음 봤을 때 그 언어가 제 귀에 얼마나 낯설고 아름답게 들렸는지, 그때부터 저는 여기까지 얼마나 멀리 왔는지 생각했어요. 단지 학업의 성과가 아니라 제가 누구인지 그리고 제 인생에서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죠. 저는 세느 강가에 서서 마지막 햇빛이 저물어가는 것을 보며 깨달았어요. 단순히 하나의 장을 마무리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새로운 장을 시작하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장은 프랑스어로도 영어로도 쓰여지지 않을 거예요. 한국어로 쓰여질 거예요. 한때는 멀게만 느껴졌던 그 언어가 이제는 제 영혼의 일부처럼 느꼈어요. 한국은 저를 기다리고 있어요. 모든 가능성과 도전, 그리고 그 아름다움을요. 저는 그걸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어요. 서울의 번화한 거리에서든 한강의 고요한 강변에서든 다가올 미래를 기꺼이 맞이할 준비가 되었어요. 이제 제 마음은 더 이상 두 세계 사이에서 갈라지지 않아요. 어디에 속해야 할지 분명히 알게 되었으니까요. 세느강을 뒤로하고 돌아서면서 저는 미소를 지었어요. 미래가 저를 부르고 있고 저는 그 부름에 응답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